지구의 핵이 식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빨콩과학.
빨콩과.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지구의 심장이 멈춘다면, 지구의 핵이 갑자기 식어버린다면 어떤 대혼란이 펼쳐질까요? 십 초 안에 이 질문의 답을 알아보려면 끝까지 집중하세요. 이건 절대 놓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상상도 못했어. 오늘은 너무 기대되는데.
지구의 핵은 섭씨 육천 도에 달하는 뜨거운 용광로입니다. 이 핵은 외핵과 내핵으로 나뉘며 외핵의 액체철과 니켈이 끊임없이 움직이며 지구의 자기장을 만듭니다. 이 자기장은 우주에서 날아오는 치명적인 태양풍을 막아주는 방패죠.
헐, 핵이 식으면 태양풍에 그대로 노출되는 거야?
태양풍은 노출되지만 빨콩은 알고리즘이 노출 안 시켜줘.
지구의 핵이 식으면 자기장이 급격히 약화됩니다. 태양풍이 대기를 뚫고 들어오면 통신 시스템이 마비되고 위성들이 고장나며 심지어 전력망까지 붕괴될 수 있습니다. 상상만 해도 아찔하죠?
헉, 그럼 스마트폰도 못 쓰는 거야? 진짜 끔찍해.
스마트폰 걱정부터 하냐? 그건 시작일 뿐이야.
자기장이 사라지면 대기층도 서서히 벗겨집니다. 태양풍이 대기를 깎아내며 물과 산소가 우주로 증발할 가능성이 커지죠. 화성과 비슷한 운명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화성은 과거에 자기장이 약해지면서 대기를 잃었고 지금은 황량한 행성이 됐습니다.
대박, 지구가 화성처럼 된다고?
머스크 형이 생각나네. 화성 갈 거니까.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지구 내부에서 일어납니다. 핵이 식으면 맨틀의 대류 운동이 느려지고 이는 판구조 운동을 멈추게 합니다. 판구조 운동은 지진과 화산 활동의 원동력이죠. 이게 멈추면 지구의 지질 활동이 정지되고 대륙은 고정됩니다.
와, 그건 다행이네. 지진은 사라지겠네.
빨콩 역시 멍청하군. 결말은 종말 아니겠냐?
더욱 심각한 건 기후 변화입니다. 핵의 열은 지구 표면의 온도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핵이 식으면 지구는 점점 차가워지고 극지방의 빙하가 확장되며 결국 전 지구적인 빙하기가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생명체의 생존은 점점 더 어려워지죠.
헐, 그럼 다 얼어붙겠네. 너무 추워.
아싸, 빨콩은 빙하기로 사라지겠다.
하지만 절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지구의 핵이 갑자기 식는 일은 과학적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핵은 방사성 붕괴와 잔열 덕분에 수십억 년 동안 뜨겁게 유지되기 때문이죠. 우리의 지구는 아직 튼튼합니다.
우와, 지구 심장은 쿵쾅쿵쾅 잘 뛰고 있는 거지?
지구 심장은 이팔 청춘, 아직 팔팔해.
대박, 우리가 사는 지구 짱 멋져.
드디어 깨달은 거야. 다음엔 더 쩌는 영상으로 가자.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나쁜 사람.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나쁜 사람.